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솔루엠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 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 지금 총 삼 거래일 연속 동안 주가 조정에 좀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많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우리 솔루엠의 앞으로 주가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설명을 나눠볼 거고, 자, 지금 현재 안고 있는 호재와 악재 같이 한번 좀 정리를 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솔루엠 같은 경우에 세력들이 끊임없이 바닥 구간 근처에서 분할로서 매집이 들어왔던 종목이었어요. 그리고 이 보라 색깔 라인이 뜻하고 있는 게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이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현재 우리 솔루엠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고개를 들어주고 있는 상승 추세를 타긴 탔지만 강하게 급등이 나왔을 때 이 세력들 단기 목표선 근처에 만약에 주가가 터치가 된다면 세력들은 어느 정도 물량 정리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이후부터는 살짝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가면서 우리 솔루엠을 모니터링 하시면서 그때그때 대응을 하시는 거 추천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제가 우리 솔루엠 영상 같은 경우에 오 일 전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세력들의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해당 영상에서 제가 우리 솔루엠 같은 경우에 이 주가가 여기까지 근처에 오게 된다면 세력들이 분할로서 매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가 살짝쿵 조정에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타점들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꼭 대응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근데 어쨌든 지나간 일이니까 이제 앞으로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 만 팔천 원 가격 근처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어요. 제가 우리 솔루엠 같은 경우에 이백사십 일 이 검은 색깔 라인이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고 강조를 드렸죠. 자, 이십삼 년도 때 굉장히 좋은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조정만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매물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을 것이고, 이렇게 주가 조정이 밀릴 때 단 한 차례도 장기 이평선인 이백사십일 선 위쪽으로 올라와 주지 못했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이 이백사십일 선 위쪽으로 올라와 준 것이 상당히 의미하는 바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이평선을 부를 때 다른 말로 투자 심리선이다 라고도 표현을 하곤 합니다. 이게 뭐예요? 이평선 위로 올라와 주었다는 건 이제 지금 당장의 이 투자 심리가 매도 심리보다 매수 심리가 훨씬 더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가격이 위쪽으로 올라와 준 것이고, 이제부터는 저항 구간대가 아니라 지지 구간대로 치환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근데 제가 설명드린 딱 그대로 삼 거래일 연속 동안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가격 구간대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신다면 고점에 물려 계신 우리 주주님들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으로 탈출을 하실 수 있는 기회는 아직도 여전히 여전히 살아있으니까 너무 크게 여러분들 실망하진 않으셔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최근에 여러분들 기관들에서 우리 솔루엠을 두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자, 보시면 얼라인 파트너스라는 이 투자그룹에서 우리 솔루엠의 지분을 무려 팔 퍼센트나 확보를 했죠. 자, 근데 그 전에는 또 뭐가 있었어요?
얼라인 파트너스뿐만 아니라 브이아이피 자산운용 쪽에서도 칠 점 구구 퍼센트 거의 팔 퍼센트 가깝게 보유한 지분을 늘렸습니다. 한 군데도 아니고 무려 두 군데에서 우리 솔루엠의 보유 지분을 늘렸다라는 건 분명히 우리한테는 엄청난 호재가 될 수가 있겠고요. 자, 최근까지 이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는데 아직까지도 우리 valuation은 여전히 낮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당장 고점에 물려 계시더라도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얼라인 파트너스와 이 브이아이피 자산운용 모두 우리 솔루엠의 이에스엘 중심의 성장성과 안정적인 현금 창출력, 여기에 지금 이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현재 멕시코나 브라질 등에서 글로벌 생산 capa를 꾸준하게 확대를 해온 만큼 향후 투자 부담이 줄어들면서 잉여 현금 흐름 개선이 기대가 되는 시점이다. 즉 여러분들 실적과 관련된 개선도 기대가 되고 있다. 그리고 아직까지 피비알 기준 일 점 칠삼 배, 피이알은 이십 점 칠팔 배밖에 형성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아직까지 여러분들 valuation 상당히 여전히 낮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즉 아직도 주가가 저렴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솔루엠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당장은요, 삼 거래일 연속 동안 세력들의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했기 때문에 주가의 조정을 받고는 있긴 하다만 이백사십일 선 근처가 굉장히 단단한 지지 구간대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타점 잡고 진입을 고려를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각각의 매매 전략이 있으시다면요, 영상은 어디까지나 참고만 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세워놓으신 매매 전략 그대로 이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타점과 관련된 전략이 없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은 편안하게 요청을 주세요. 다시 한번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솔루엠이라고 종목명 딱 세 글자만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솔루엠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을 통해서 명확한 매수 타점이든 매도 타점이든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 문자들을 보내드릴 겁니다. 저는 직업 자체가요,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시간 차트를 쳐다보고 있는 게 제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바쁘신 생업에 종사를 하시다 보시면 차트만 쳐다보고 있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응이 필요할 때, 우리가 빨리빨리 대응을 해야 할 때 실시간적으로 문자 발송들을 제가 도움을 도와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신청하셔가지고 관련된 타점 자리 나왔을 때 받아보시면서 대응을 하신다면 혹여 지금 당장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충분히 다시 한번 수익 구간으로 탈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솔루엠이라고 딱 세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채널을 성장시키는 것이 저의 첫 번째 목적이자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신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들 공유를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절 여러분들 정말 과금이 없는 겁니다. 뭐 브이아이피 리딩방 가입 권유나 멤버십 가입 권유 이런 거 전혀 하지 않아요.
오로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요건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현재 천오백 분이 조금 넘어가는 분들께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구독을 해주고 계신데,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한 분 한 분 문자를 드린다고 보시면요, 정말 좀 많은 숫자입니다. 사실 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일괄적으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지 간단히 같이 한번 좀 보고 오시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참 많이도 요청을 주신 세력들이 진입했을 때 나와주는 노란 색깔 다이아몬드 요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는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어요. 이게 여러분들 시중에 한 오백만 원 상당에 팔릴 수가 있는 그런 신호 지표인데, 제가 이번에 정말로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구독자 일만 명 기원 이벤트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이것도 어떻게 설정하는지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 혹시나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번호 입력이 귀찮으시거나 아니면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계시면요, 영상 하단부에 여러분들 이렇게 설명란 보시면 더보기 누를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 자, 보셨을 때 이 아래쪽 내용에 문자 상담 링크 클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파란 색깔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모바일에서 자동적으로 제 번호가 입력된 이런 문자 메시지 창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자 메시지 딱 보시면 제가 이렇게 문의 내용은 미리 적어놨습니다. 문의 내용 땡땡 미리 적어놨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종목과 관련된 타점이 필요하시다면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저는 세력들의 신호 검색식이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신호라고 우리 여러분들의 각각의 니즈에 맞는 문의 내용을 자유롭게 남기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솔루엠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차트는요, 주봉 차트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요렇게 놓고 보시면 우리 솔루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주가가 차츰차츰 흘렀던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가 가장 최근까지도 바닥 구간 근처에서 세력들이 두 번이나 매집을 통해서 진입을 완료를 하였고, 지금 여러분들 이제 다시 막 고개를 들어주기 시작하는 그 단계죠.
자, 그리고 주봉 단기 이평선도 보시면요, 이렇게 현재 골든 크로스가 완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과 같은 구간대에서는 어느 정도 좀 확신을 가지시고 어쩔 수 없이 주가 조정을 받았던 기간이 굉장히 길었던 만큼 해당 매물대 구간을 소화시켜주는 물리적인 시간은 조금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확실한 건 방향 자체를 위쪽으로 지금 현재 잡아 놓았다. 완전히 초입 단계죠. 그리고 그냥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필두로 지금 현재 고개를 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한 주당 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은 여전히 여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훌륭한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듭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 장기 이평인 이백사십일 선 위쪽으로 올라와 준 거, 이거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여러분들 거대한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일단은 좀 확신을 가지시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하실 땐요, 제가 넣어드리는 그 문자만 잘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만 하시더라도 당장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다시 한번 수익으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무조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솔루엠이라고 딱 세 글자 종목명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아, 제 채널 구독자님이시고 우리 솔루엠의 주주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제가 바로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솔루엠 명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끔 바로바로 문자를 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솔루엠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다고 한들 제가 타점을 바로 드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확실하고 정확한 자리에서 타점들을 드릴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러분들 남겨놓으셔라 라는 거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공감이 가셨다면 영상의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